안철수 바른미래당 인재영입위원장은 어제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온 자신에게 힘을 모아주기를 호소한다. 이 말로 서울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죠. 박원순 서울시장의 코앞인 서울시의회 본관 앞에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철수 위원장은 서울시장을 향한 첫 발을 뗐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 구의역에서 공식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 정치를 시작했던 이유, 바로 청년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그 초심 기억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안전에 충분한 투자나 관심 또는 새로운 기술 도입이 아주 적극적이지 않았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잘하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껏 서울이 칠 년간 제대로 변화해야 되는 그 시기들을 많이 놓, 놓쳤습니다.
이재명 차장, 정치인에게 있어서 출마 선언을 하는 장소, 그리고 선언 이후 첫 행보를 어디서 하느냐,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면서요.
예.
그런데 지금 안철수 후보의 행보는 박원순 서울시장을 아예 정면으로 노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렇죠. 캠프에서 사실 가장 고민하는 게 어디서 어떤 행보로 시작을 할 것인가 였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장소로 이제 시청 바로 맞은편에 시의회에서 출마 선언을 하면서 박원순 시장에게 내가 나왔다 이런 걸 알린 거죠. 그리고 첫 번째 행보로 구의역을 찾는데 아마도 본인이 생각한 컨셉, 그러니까 청년과 안전이 맞물린 곳이 어딜까 역시도 고민을 많이 해서 구의역을 방문한 것 같, 방문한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이 굉장히 여러 차례 뭐 안전 문제에 있어서 과잉 대응이 낫다 이렇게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어, 늑장 대응을 했다는 비판을 받았던 것이 구의역이기 때문에 본인이 박원순 시장과 어, 출마 선언을 하면서 각을 세울 수 있는 가장 어, 최적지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랬죠. 네. 소순석 국장님, 사실 박원순 시장의 경우에는 메르스 사태 때 어떻게 보면 좀 과잉 조치가 아니냐고 싶을 정도로 신속한 대응을 해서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었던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딱 일 년 지나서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고로 이 대응이 늦었다라는 비판을 받으면서 박 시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픈 곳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구의역은 박 시장으로서는 기억하기 싫은 그런 곳이죠.
그렇죠.
사실 이천십오 년 유월 달 그 메르스 사태가 터졌을 때 그 중앙정부가 굉장히 대책, 초동 대책에 실패하면서 많이 헤맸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이 기자회견을 자청하면서 이제부터 서울시가 나서겠다.
그랬죠. 먼저 나섰죠. 네.
막 그러면서 과감한 조치들을 취해가지고 시민들이 굉장히 그때 박수를 쳤었죠.
네.
그런데 이듬해 이제 구의역에서 정비 용역업체 직원이 스크린도어 사고로 사망을 했는데 그 당시 이제 대처를 박 시장이 한 삼 일 정도 지나서 이제 그 조문을 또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때 비판이 좀 거세게 일었던 그런 곳을 안철수 후보가 갔기 때문에 박원순 시장으로서는 상당히 그 아픈 기억을 다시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
네. 이유종 기자. 실제로 이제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선거 캠프에 현수막도 이제 내다 걸었는데 현수막 내다 건 위치 또한 또 박원순 시장 캠프와 마주보고 있다고요?
네, 서울시장은 선거구가 서울시 전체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사무실을 내도 됩니다.
아.
여의도나 마포 이런 곳에 많이 내는데 정치 일 번지라는 이미지 때문에 이번에는 종로구의 두 후보가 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거기가 안국역 사거리에 있는 것인데 두 빌딩, 두 사무실이 대각선으로 한 백이십 미터 정도가 되고요.
네. 네.
이게 가깝습니다. 거기에서 서로 크게 현수막이 걸리게 되면 두 사람이 이렇게 자웅을 겨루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안철수 위원장의 선거 전략은요. 박원순 서울시장의 시장과 일 대일 구도로 그런 모양새를 가닥을 잡았습니다. 박영선, 우상호 의원에 대해서는 안철수 후보 일절 대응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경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낮은 분들 말씀에는 제가 일일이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우상호 예비후보와 에스엔에스에서 설전을 펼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대응을 하면 할수록 이게 같이 엮인다, 뭐 이런 판단을 한 걸까요? 아니면 무시하는 걸까요, 아예?
안철수 후보로서는 이제 우상호 의원이나 박영선 의원의 어떤 멘트에 대해서 대응을 하게 되면 오히려 상대의 전략에 말려 들어가는 거고 상대를 더 키워주는 것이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것이고 본선에서 맞붙는 부분에서도
네. 네. 그 자체가 벌써 나, 나랑 급이 달라 이런 생각을 깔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걸 깔고 있는 것이고 이제 본선에서 맞붙었을 때 아무래도 박원순 시장과 맞붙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철수 후보로서는 좀 더 낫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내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안철수 위원장이 서울시장을 향한 광폭 행보를 시작했지만 이 과정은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안철수 위원장이 직접 야권 연대는 없다라고 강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권, 야권 단일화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노회찬 평화와 정의의 의원 모임 원내 대표는요, 김문수 전 지사의 서울시장 출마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남은 기간이 길기 때문에 후보 김문수 후보가 나오더라도 마지막까지 그 완주할 것인지 여부는 좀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일종의 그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적극적으로 단일화를 추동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단일화가 되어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단일화. 예. 예.
좀 쉽게 설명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김태현 변호사가 해주실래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노회찬 의원은요 정말 말씀 잘하세요.
네.
그러니까 반대부터 설명드려요. 확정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안철수 후보입니다.
네.
여기는 이재명 차장이 김문수 후보라고 칠게요.
네.
둘이 손잡고 만세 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손 들고 우리 뭐 단일화 이렇습니다 하고 뭐 이거 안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이거는 확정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에 처음부터 그냥 둘이 두 후보가 딱 손잡고 연대하고 이런 거.
네.
이건 안 할 건데 알게 모르게 안철수 후보 마음속에 김문수 후보 마음속에 하다 보면 끝에 한 유월 십삼 일 전에 한 십일, 십일 일 투표용지 찍기 전까지는 단일화 되지 않겠어라는 마음이 있는 것이고 만세하는 세리머니는 안 하지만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의 격차가 좀 벌어진다든지 해서 한쪽에서 선거를 지레 포기하게 돼서 결과적으로 단일화가 되는 거. 그걸 이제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와 전면적 연대 대신 결과적 연대라는 그런 단어를 쓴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애초부터 두 사람이 세리머니는 안 하더라도 끝에 가면 결국 보수표가 한쪽으로 몰려서 결국에는 민주당 후보하고 일 대일 구도가 될 거다라는 것이 노회찬 의원의 이번 서울시 지방선거에 대한 선거 결과 예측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안, 예, 안철수 위원장 입장에서 봐도 그러니까 야권 연대는 없다라고 선을 긋고 있지만 사실 표를 줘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야권 후보들끼리 저렇게 싸울 게 아니라 합쳐야 이기는 거 아니야 라는 은근적 압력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판세 분석인 거죠.
유권자들의 압력도.
압력은 있을 텐데 저는 현실적으로 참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 이 지방선거의 특성이기도 한데, 예를 들어서 어느 한 당의 후보가 중간에 이제 사퇴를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그게 그 사퇴 하나에 그치는 게 아니고 구청장 선거, 시의원, 구의원 선거까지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게 지방선거 이후에 펼쳐질 이른바 주도권 싸움, 총선을 앞둔 정계 재편 과정에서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이것도 사실은 지금 지방선거 결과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두 사람의 어떤 관계, 또 외부에서의 단일화 압력 이런 것만 가지고 과연 어느 한 사람이 중도에 포기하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느냐.
네. 네.
저는 이른바 유권자들에 의한 전략적 투표에 의해서 한쪽으로 좀 쏠림 현상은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나온 후보들은 저는 완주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뭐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미필적 고의한 단일화가 되려면 사실 민심에 의해서 한쪽에 표가 많이 쏠리는 게 반드시 전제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한쪽에서 그렇다면 이제 양보를 하는 그런 수순을 밟게 될 텐데 어, 지난 대선도 마찬가지였지만 서울의 표심이, 그러니까 중도와 보수가 하나로 통합될 수 있느냐, 참 그러기에는 지금 분위기가 녹록치 않죠. 왜냐하면 물론 이제 상대, 그러니까 뭐 진보 진영을 할 수도 있고 민주당의 후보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뭐 그냥 지는 선거를 하느니 어떻게든 다 합쳐서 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보수의 표심, 그러니까 김문수 전 지사로 대표되는 보수의 표심과 안철수 대표 전 위원장으로 대표되는 지금 중도 표심이 사실 같지 않기 때문에 결국 같이 뭉치기에는 참 쉽지 않은 표심이다.
네.
섞이기에는 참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이게요, 만약에 그런 단위, 자연스러운 단일화를 통해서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성공하려고 하기 위해서는요.
네.
자유한국당의 김문수 후보가 나온다고 했을 때 그 표가 거의 한 자릿수 정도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 나머지 이제 중도보수표를 모아서 민주당 후보가 일 대일 싸움이 돼버릴 거예요. 그런데 자유한국당이 지금 당 지지율도 안 좋고 여러 가지도 안 좋고 얘기는 있지만 지난 대선 때도 제가 항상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유한국당 어쨌든 뿌리가 깊은 당입니다.
네.
당내 서울시 곳곳에 조직들이 있어요. 그 조직 풀 가동하면 한 십오 퍼센트, 예를 들어서 우리 한 십오 퍼센트가 선거비 보조만 기준 아닙니까?
네.
어느 지역에서 나와도 그 이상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조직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상황이 안 좋더라도 자유한국당 후보가 한 자릿수 나온다는 건 거의 힘듭니다.
네.
그렇다고 보면 자연스러운 단일화도 쉽지 않을 거고 그 한쪽을 포기할, 포기할 수 있겠느냐?
네.
안철수 후보 포기하겠습니까? 포기 안 하죠.
안 하죠.
그럼 김문수 만약에 후보는 뭐 그런 마음을 가진다고 칩시다. 가정이에요. 홍준표 대표가 그걸 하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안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아마 결과적으로 아마 단일화는 조금 쉽지 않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다 완주를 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자, 서울시장 지방선거 관련해서 서울시장과 관련해서는 이런 지금 분위기인데요. 경기도지사 자리를 놓고는 또 어떤 움직임이 있을까요? 다음 순위에 준비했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안철수 바른미래당 인재영입위원장은 어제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온 자신에게 힘을 모아주기를 호소한다. 이 말로 서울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죠. 박원순 서울시장의 코앞인 서울시의회 본관 앞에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철수 위원장은 서울시장을 향한 첫 발을 뗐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아픈 손가락이라고 할 수 있는 지하철 구의역에서 공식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처음 정치를 시작했던 이유, 바로 청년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그 초심 기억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안전에 충분한 투자나 관심 또는 새로운 기술 도입이 아주 적극적이지 않았다고 저는 평가합니다. 잘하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껏 서울이 칠 년간 제대로 변화해야 되는 그 시기들을 많이 놓, 놓쳤습니다.
이재명 차장, 정치인에게 있어서 출마 선언을 하는 장소, 그리고 선언 이후 첫 행보를 어디서 하느냐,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면서요.
예.
그런데 지금 안철수 후보의 행보는 박원순 서울시장을 아예 정면으로 노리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렇죠. 캠프에서 사실 가장 고민하는 게 어디서 어떤 행보로 시작을 할 것인가 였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장소로 이제 시청
와 전면적 연대 대신 결과적 연대라는 그런 단어를 쓴 거죠.
네.
그러니까 애초부터 두 사람이 세리머니는 안 하더라도 끝에 가면 결국 보수표가 한쪽으로 몰려서 결국에는 민주당 후보하고 일 대일 구도가 될 거다라는 것이 노회찬 의원의 이번 어, 서울시 지방선거에 대한 선거의 결과 예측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안, 예, 안철수 위원장 입장에서 봐도 그러니까 야권 연대는 없다라고 선을 긋고 있지만 사실 표를 줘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야권 후보들끼리 저렇게 싸울 게 아니라 합쳐야 이기는 거 아니야라는 은근적 압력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한세 분석인 거죠.
유권자들의 압력도.
압력은 있을 텐데 저는 현실적으로 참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는 것이 이 지방선거의 특성이기도 한데 예를 들어서 어느 한 당의 후보가 중간에 이제 사퇴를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그게 그 사퇴 하나에 그치는 게 아니고 구청장 선거, 시의원, 구의원 선거까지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이게 지방선거 이후에 펼쳐질 이른바 주도권 싸움, 총선을 앞둔 정계 재편 과정에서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 이것도 사실은 지금 지방선거 결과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러한 여러 가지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두 사람의 어떤 관계, 또 외부에서의 단일화 압력 이런 것만 가지고 과연 어느 한 사람이 중도에 포기하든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느냐.
네. 네.
저는 이른바 유권자들에 의한 전략적 투표에 의해서 한쪽으로 좀 쏠림 현상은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나온 후보들은 저는 완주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뭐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미필적 고유한 단일화가 되려면 사실 민심에 의해서 한쪽에 표가 많이 쏠리는 게 반드시 전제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한쪽에서 그렇다면 이제 양보를 하는 그런 수순을 밟게 될 텐데 어, 지난 대선도 마찬가지였지만 서울의 표심이, 그러니까 중도와 보수가 하나로 통합될 수 있느냐, 참 그러기에는.
위치 또한 또 박원순 시장 캠프와 마주보고 있다고요?
네, 서울시장은 선거구가 서울시 전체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사무실을 내도 됩니다.
아.
여의도나 마포 이런 곳에 많이 내는데 정치 일 번지라는 이미지 때문에 이번에는 종로구의 두 후보가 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거기가 안국역 사거리에 있는 것인데 두 빌딩, 두 사무실이 대각선으로 한 백이십 미터 정도가 되고요.
네. 네.
굉장히 가깝습니다. 거기에서 서로 크게 현수막이 걸리게 되면 두 사람이 이렇게 자웅을 겨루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안철수 위원장의 선거 전략은요. 박원순 서울시장의 시장과 일 대일 구도로 그런 모양새를 가닥을 잡았습니다. 박영선, 우상호 의원에 대해서는 안철수 후보 일절 대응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경선에서 이길 가능성이 낮은 분들 말씀에는 제가 일일이 반응하지 않겠습니다.
우상호 예비후보와 에스엔에스에서 설전을 펼치기도 했어요. 그런데 대응을 하면 할수록 이게 같이 엮인다, 뭐 이런 판단을 한 걸까요? 아니면 무시하는 걸까요, 아예?
안철수 후보로서는 이제 우상호 의원이나 박영선 의원의 어떤 멘트에 대해서 대응을 하게 되면 오히려 상대의 전략에 말려 들어가는 거고 상대를 더 키워주는 것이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는 것이고 본선에서 맞붙는 부분에서도
네. 네. 그 자체가 벌써 나, 나랑 급이 달라 이런 생각을 깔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걸 깔고 있는 것이고 이제 본선에서 맞붙었을 때 아무래도 박원순 시장과 맞붙는 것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철수 후보로서는 좀 더 낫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내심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안철수 위원장이 서울시장을 향한 광폭 행보를 시작했지만 이 과정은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안철수 위원장이 직접 야권 연대는 없다라고 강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권, 야권 단일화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노회찬 평화와 정의의 의원 모임 원내 대표는요, 김문수 전 지사의 서울시장 출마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남은 기간이 길기 때문에 후보 김문수 후보가 나오더라도 마지막까지 그 완주할 것인지 여부는 좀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일종의 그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단일화.
적극적으로 단일화를 추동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단일화가 되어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좀 쉽게 설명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김태현 변호사가 해주실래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노회찬 의원은요 정말 말씀 잘하세요.
네.
그러니까 반대부터 설명드려요. 확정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는 걸 뭘 얘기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안철수 후보입니다.
네.
여기는 이재명 차장이 김문수 후보라고 칠게요.
네.
둘이 손잡고 만세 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손 들고 막 우리 뭐 단일화 이렇습니다 하고 뭐 이거 안 하겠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이거는 확정적 고의에 의한 단일화에 처음부터 그냥 둘이 두 후보가 딱 손잡고 연대하고 이런 거.
네.
이건 안 할 건데 알게 모르게 안철수 후보 마음속에 김문수 후보 마음속에 하다 보면 끝에 한 유월 십삼 일 전에 한 십 일, 십일 일 투표용지 찍기 전까지는 단일화 되지 않겠어라는 마음이 있는 것이고 만세하는 세리머니는 안 하지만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의 격차가 좀 벌어진다든지 해서 한쪽에서 선거를 지레 포기하게 돼서 결과적으로 단일화가 되는 거. 그걸 이제 미필적 고의에 의한 단일.
아.
바로 맞은편에 시의회에서 출마 선언을 하면서 박원순 시장에게 내가 나왔다 이런 걸 알린 거죠. 그리고 첫 번째 행보로 구의역을 찾는데 아마도 본인이 생각한 컨셉, 그러니까 청년과 안전이 맞물린 곳이 어딜까 역시 또 고민을 많이 해서 구의역을 방문한 것 같, 방문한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박원순 시장이 굉장히 여러 차례 뭐 안전 문제에 있어서 과잉 대응이 낫다 이렇게 뭐 여러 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어, 늑장 대응을 했다는 비판을 받았던 것이 구의역이기 때문에 본인이 박원순 시장과 어, 출마 선언하면서 각을 세울 수 있는 가장 어, 최적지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랬죠. 네. 소순 국장님, 사실 박원순 시장의 경우에는 메르스 사태 때 어떻게 보면 좀 과잉 조치가 아니냐고 싶을 정도로 신속한 대응을 해서 이미지가 굉장히 좋았었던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이후에 딱 일 년 지나서 구의역 스크린도어 사고로 이 대응이 늦었다라는 비판을 받으면서 박 시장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픈 곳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구의역은 박 시장으로서는 기억하기 싫은 그런 곳이죠.
그렇죠.
사실 이천십오 년 유월 달 그 메르스 사태가 터졌을 때 그 중앙정부가 굉장히 대책, 초동 대책에 실패하면서 많이 헤맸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박원순 시장이 기자회견을 자청하면서 이제부터 서울시가 나서겠다.
그랬죠. 먼저 나섰죠. 네.
막 그러면서 과감한 조치들을 취해가지고 시민들이 굉장히 그때 박수를 쳤었죠.
네.
그런데 이듬해 이제 구의역에서 정비 용역업체 직원이 스크린도어 사고로 사망을 했는데 그 당시 이제 대처를 박 시장이 한 삼 일 정도 지나서 이제 그 조문을 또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그때 비판이 좀 거세게 일었던 그런 곳을 안철수 후보가 갔기 때문에 박원순 시장으로서는 상당히 그 아픈 기억을 다시 떠올렸을 것 같습니다.
네. 이유종 기자. 실제로 이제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선거 캠프에 현수막도 이제 내다 걸었는데 현수막 내다 건